술통밥통 좋아 좋아. 아, 날씨가 많이 서늘해졌죠. 근데 저번에는 오징어였지만 오늘은 무늬 오징어입니다. 한번 보세요. 무늬 오징어는 일반 오징어는 다르게 채를 쓰는 것이 아니고 포를 떼야 됩니다. 포를 떠야지 이게 맛있고 식감이 쫀득쫀득하면서 그렇게 나온답니다. 오늘 이 명수의 집에 무늬 오징어 나와서 오늘 먹으러 왔습니다. 이 먹기 위해서 한참 기다렸습니다. 근데 기다리다 보니까 소주를 한 잔 먹었는데 좀 그렇네요. 근데 이 무늬 오징어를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소주는 필수입니다. 찌리찌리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거 다르죠? 이 굵기와 색상도 다르고 무늬 오징어입니다. 무늬 오징어. 식감 소리가 들립니까? 아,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근데 산오징어하고 좀 맛은 좀 다르긴 다르네요. 산오징어는 막 채를 막 썰어서 먹는 그런 맛도 있지만 녹는다지만 무늬오징어는 식감이 아주 쫀득쫀득하고, 아이 뭐라 말할까, 이거 씹는 이 촉감이 달라지네요. 아, 또 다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와, 이게 실가락처럼 비죠. 아, 이 부분이 몸통을 얇게 채 썰은 거랍니다. 아, 너무 맛있습니다. 아, 오늘 또 소주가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아, 너무 좋습니다. 아, 근데 무늬오징어는 또 다리하고 이 부분은 이렇게 살짝 또 대체가 오네요. 이 대체가 오니까 이것도 모르죠.
전체적으로 오징어하고는 맛이 다른 것 같아요. 레벨이 다른 레벨이. 아, 맛있습니다. 확실히. 네, 제가 요 자주 오는 집이지만 오늘 이 소식을 듣고 술통밥통 바로 왔습니다. 여러분들 식감 좋은 거 한번 계속 보십시오. 아, 술은 꼭 먹어야 됩니다. 와, 와, 아, 근데 제가 먹으면서 그냥 우스갯소리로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술통밥통 게스트로 출연하고 싶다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분들이 한결같이 공통된 점 뭔지 아십니까? 다른 거는 필요 없답니다. 술도 밥도 찌리찌리 요거만 하고 싶대요. <laughs> 제가 그 소리 듣고 제가 너무 웃었어. 아, 나의 시그니처가 이만큼 좀 통하나? 그런 것도 혹시나 좀 많이 느낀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 솔직히 구독자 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이 범위에서는 좀 시그니처가 좀 확실하지 않나 그 생각이 좀 듭니다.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아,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어. 와, 진짜 오징어하고 다르게 이렇게 무늬 오징어를 포를 쓴다는 게 희한합니다. 근데 회도 아니고. 여러분도 한번 맛보십시오. Good.